怎呢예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말에 잘 지내셨나요? 중고어로 이렇게 발음했습니다. 예잘 네, 지내셨죠? 그리고 오늘 우리 이제 배울 내용은요. 여기 보시면 제가 7판에 들어갔는데요. 자기 소개 예어 네. 여... 먼저 이제 용기 앞전에 먼저 새 단어부터 여러분하고 같이 이제 한번 발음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이 옆에 보시면 여기 이제 지오라고 있죠. 제가 이제 처음에는 두 번째 조금 이제 천천히 하고 세 번째는 정상 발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고, 교재 보시면 하고 도우실 수도 있고요. 예, 한번 따라서 발음하도록 할까요? 찌어! 찌어! 지어. 찌어! 지어. 찌어란 뜻은 이 단어는 이제 뭐뭐라고 부릅니다. 할때쪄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먼저 번에 이제 어, 병음역이 돼 있죠. 이 옆에 여기는 성도고 여기는 운모라고 합니다 근데 운모는 이제 세 개가 되어 있죠 세개 이제 어단 운모 먼저 꺼에 기반 운모 여섯 개 있었죠 거기서 어 이제 계합해 가지고 세 개로 되어 있는 거는 버운모라고 합니다 성도는 여기서 사성 이고요 그래서 쪄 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단어 한번 볼까요 렌시, 렌시, 렌시. 예, 렌시는 알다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사성이고 여기는 경성입니다. 성도가 없죠. 성도가 없을 때는 앞에 렌는 사성으로 렌. 조금 이제 힘차게 높은 곳에서 뚝 떨어지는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왜 여기 성도 없기 때문에 여기 쉬는 가볍게 좀 하나 찍듯이 그냥 가볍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한번 더요 르시 런시 런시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당신이 예, 여기 이제 존칭을 쓰고 싶을 때 존칭 쓰고 싶을 때 여기가 써야 되겠네요 할 때는 그냥 니라고 하죠 너어할 no? 때는 그냥 니 삼성이고요 니 삼성의 특징은 발음이 음이 내려갔다 올라갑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우리 그냥 머리 한번 떡 이렇게 하면 삼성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는 니또뭐 여기는 이제 중칭 쓰고 싶을 때는 여기 이성 발음으로 니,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해 아, 보실까요? 니, 니, 니. 예, 쪽전칭는 니, 니, 니. 예. 여기 이제, 어, 한번나 예. 여섯 째 단어는 여기가 이제 아주 매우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 역시 삼성이고요 여기 보시면 한한한예아주매우라는 뜻이고요 마지막 하나 보실까요 여기는 기쁘답니다 기쁘다 할 때는 일성과 삼성결합해서 단어가 됐습니다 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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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부터 한번 쭉다 읽어보겠습니다. 뭐뭐라고 부르다 뛰어. 알다 렌시 정칭 쓸때 당신이, 당신이 할 때는 닌. 아주 매우 한. 기쁘다 고식 예, 이렇게 발음을 하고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문장을볼까요 자기소개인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안녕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하 되고, 안녕도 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이제, 어, 나, 저보다 어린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그냥, 니하오 하고 똑같이, 니하오 하면 되겠죠. 그러다존칭 쓰고 싶을 때는, 이제 우리 단어서 배웠죠 닌하오 하면 되겠고요. 여기 한번 볼까요? 공장 읽습니다. 니하오. 你好，你好，문제哦，그럼대답해야되겠죠哦，저는김연아라고합니다그래서我叫金金燕儿，金燕儿，我叫金燕儿，陈春丽。我叫金燕儿，我叫金燕儿。 성상 발음, 我叫青年儿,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실까요? 알게 돼서 매, 매우 반갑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가 민자 들어갔죠? 그리고 조금 이젠 저보다 나이 많으니까 여기가 민자를쓴 겁니다. 존지기를. 그래서, 认识您很高兴.认识您很高兴. 뺨슈민, 헌 뻥싱. 예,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저도 또 만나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예, 이런 뜻입니다. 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정상 속도. 我也很高兴. 예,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이제, 어, 만났는데 이제 성함도 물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린사람 아니고 조금 이제 윗사람이니까 여기 성함, 우리 한국어도 성함이라고 했죠? 성함 어떻게 되시나요? 할 때는 닝쿠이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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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어 우리 이제 한글에서는 여기 이제 문장 맞춤형 다 더블로 돼있죠? 종어는 여기 다공갈로 되어 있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비어야, 비어 있습니다. 예, 이 차이점. 그리고 여기 이제, 어, 항어 병금인데 문장 제일 첫, 어, 문장 제일 첫 번째는, 어, 알파벳을 다 대문자로 쓴다는 거. 문장 제일 끝, 제첫부분이에요 예, 이두 가지 이제 여기서 좀, 예 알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닝구이싱 한번 다시 전해볼까요 닝구이싱. 닝구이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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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음음을 물어볼 때는 약간 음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왕씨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왕명이라고 합니다 성왕씨고 저는 왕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성 따로 이름 따로 이제 이렇게 발음 안 나죠. 근데 중국에서는 먼저 성 말하고 그 다음에 이름을 말합니다. 我姓王我姓王我姓王叫王名叫王名叫王名 어, 네, 처음부터 한번 같이 다라 발음 하도록 할게요. 니 Hao, 我叫金妍儿，认识您很高兴，我也很高兴。您贵姓？我姓王，叫王明. 네, 오늘 이제 여러분하고 시 한편 이제 준비해왔습니다. 여러분하고 함께 시좀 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제목은 정야사, 증예스 라고 합니다. 시인은 이제 중국에서 이제 유명한 시인, 이백이 시입니다. 중국어로 한번 발음 해볼까요? 이거 보시면, 이예스 静예스, 静예스, 다的에여기는이제唐诗이的，그래서唐诗，唐诗，唐诗，呃这作者作者呢？李白，李白，李白。嗯，他们不是白了这个意思。哦，床呢？已点青桑然的姿势了。그리고여기천 전, 앞, 전, 앞에라는 뜻이고요. 명는 밝은 명이고요. 예, 밝다는 뜻이죠. 위에는 달 머리니까 이제, 어, 달을 이제 말하는 거겠죠. 여기 꽝는 이제 빛나다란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무슨 뜻인가 하면, 침상 머리에 밝은 달빛 비추니, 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번째 줄은 이시띠상 상이라고 하는데 이 이는 이제 의심하답니다. 의심스럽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시는 뭐뭐 이다. 띠는 여기 이제 땅이란 뜻이죠. 여기는 땅 위에, 상이니까 우상이니까 땅위라는 뜻이고요. 여기는 뭘까요? 서리예요. 그러면 여기 뜻은, 이줄 뜻은 땅 위에 내린 서리인 줄 몰랐네. 네. 서리인지도 몰랐네. 땅 위에 내린. 네. 그리고 세 번째 이쪽을 볼까요? 주인은 뭐뭐 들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머리를 들었다는 뜻이겠죠. 여기는 이제 투니까 두, 머리 둡니다. 여기 쿵은 뭐뭐 바라보다. 여기 명은 이제 설명했듯이 명료하고 밝은 답이란 뜻이고요. 마지막 여기 네, 이 줄로 여기는 이 띠는 이제 머리를 낮춘다는 뜻입니다. 띠도 머리를 이제 낮추고 밑을 바라보다는 뜻이겠죠. 여기 쓰는 생각하다. 우샹라는 것은 고향입니다. 그러면 고개 숙여 고향을 그리워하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한국어로 발음해 볼게요. 신상머리에 밝은 달빛 비추니 땅 위에 내린 설인 줄 알았네. 고개 들어 밝은 달 바라보니 보다 고개 숙여 고향 생각을 그리워하네 이런 뜻입니다. 한번대로모 발음 하더라해 볼까요? '床前明月光','床前明月光'. 여기서 이성, 이성, 이성 세개연달아 이성 왔습니다. 그래서 '床''前''明'세개가 이성이기 때문에 똑같은 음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약간. 여기는 4성강편하게 떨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는 또1성이 왔습니다. 그래서 전, 前明月光예 9, 1하면床前2月光예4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성, 사성, 사성, 2성 일성. 4성4성 여기도 사성이 연달아 세게 왔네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좀 강하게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시디상수왕이시디상수이시디상수 이렇습니다. 세 번째. 하나 볼게요. 여기는 3성, 2성, 4성, 2성, 4성 여기는 좀 음이 어렵습니다. 여러가지 성도 많이 들어가서 쥐, 쥐, 토, 왕, 미응, 예이 부분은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야 될것 같네요. 여기 3성이 왔죠? 여기 3성, 2성 왔을 때는 앞에 삼성은 반만 읽어야 됩니다. 만은 경우 제가 정상적으로 삼성 그대로 삼성과 이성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쥐, 토저 지금 숨이 찹니다. 우리 언어라는 거는 쪽 이제 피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법칙에 여기 이제 한호병은법에 따르면 여기 삼성은 반만 읽어줘야 됩니다. 반만 읽을 때는 어떻게? 여기 내려오는 부분만 읽고 여기는 안 읽습니다. 여기는 이선이고요. 그래서 여기 내려오는 부분만 읽으면 주토 왕명월 주토 왕명월. 이거 보고 뭐랄까요 반산성입니다. 반산성. 한만 있기 때문에 반상반상성이 합니다 그래서 쥐, 토, 왕, 맹, 뇌 쥐, 토, 왕, 맹, 뇌 쥐, 토, 왕, 맹, 뇌 네, 마지막 하나 볼까요? 여기는 삼성이 안 들어갔네요 일성, 이성, 일성, 일성이로 되어 있습니다 삐, 토, 스 故乡，低头思故乡。低头思故乡。哎，阿克木托，我们大家也都这么读的。《静夜思》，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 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这么乖，厉害不？给啊，《静夜思》：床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对，你这字怎么打？ 哦，有他们出国买那些行李的，再见，下次见。